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참치마요 주먹밥. 어, 제가 직접 전부 다 요리를 했고요. 새우튀김을 제외한 어, 모든 요리는 저희 집에서 직접 요리를 했습니다. 참치마요 주먹밥, 그 다음에 잔치국수입니다. 잔치국수, 어, 새우튀김은 집 사온 거예요. 집 앞에서 사온 겁니다. 새우튀김, 그 다음에 저희 집김치, 물김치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서 들어오세요. 어? 정모 때 삼촌이랑 권철형님도 오신다고. 아. 여러분, 저기, 예, 저기, 어, 정모는, 예, 없던 걸로, 예, 알겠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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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우형짱 또 열 개 고마워. 어, 푸우형짱 또 열 개 고맙다. 자, 이거 이제 각 재료들을 고슬고슬하니 잘 섞어서, 잘 섞어서. 야, 이거 면이 너무 많아, 근데, 인간적으로. 어, 여러분, 그리고 정모 참석하실 분들은 제 방송국에서 공지 확인하시고요. 쪽지로 본인 연락처, 어, 본인 연락처 보내주셔야 됩니다. 인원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어, 식당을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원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제 방송국에서 확인하시고요. 정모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아우, 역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국수, 국, 면은, 면 요리를 먹어야 돼. 어? 꼬마가 또 스무 개 고맙다, 꼬마야. 꼬마야, 스무 개 또 고마워. 자, 대망의 주먹밥. 요, 요 참치마요 주먹밥인데, 아, 참치마요는 씹자마자 이렇게 녹아버려야 돼, 입에서. 내가 아까 마요네즈 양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네? 제가 아까 마요네즈 양이 중요하다고 마-, 미스형 어서 오고 말씀드렸죠. 이유를 알 거야. 해 먹어봐. 왜? 아, 우리 크레센도님! 우리 크레센도님께서 또 열 개로 시원하게 팔백삼십일 번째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팔백삼십일 번째 팬가입 열 개로 감사드려요. 샌도님 감사합니다. 그 이유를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참치는 뭘 쓴다? 동원 참치 아닙니다, 여러분. 요거 쓸 때는 뭐란, 요, 요 비빔밥, 아, 요, 요 주먹밥 할 땐 뭘 쓴다? 오뚜기, 오뚜기 참치, 오뚜기 참치 쓰셔야 돼요. 부서져 있는 거. 그래야 부드럽습니다.
음, 마일드. 마일드 참치. 동원 참치보다 가격도 싸요. 음, 음, 맛도 맛있고. 네, 천천히 먹겠습니다. 새우튀김은 요거 타타르 소스를 찍어서. 음! 야, 새우튀김이 그 동네 어디서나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그 맛이야. 음. 그냥 그래. 어? 동생이 왔구나. 동생이 어서와. <coughs> 동생이 어서와. 너 형이 어게인 크리스마스를 해버렸어. 지금 형방에서. 신경이 어서와. 우리 꼬마가 또 열 개 별풍선 고맙다. 꼬마야. 열 개 또 고마워. 야, 꼬마야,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응? 너무 무리하는 부분 아니야? 아, 이 호박의 조합이 예술이네. 호박과 김치볶음 조합이 예술이야. 우리 춘천형님께서 꼬찌님에게 또 키플 삼십 일. 아, 꼬찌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음. 추천 진짜 고마워요. 추천 진짜 thank you. 아, 어제, 어제, 어제 클갑을 못 받았잖아. 여러분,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어, 테크라 어서와. 어제 클갑을 못 받았잖아요, 여러분. 그래, 어제, 어제 그, 저, 경기 때문에 내가 경기 생중계 하느라고 못 받았잖아요. 오늘 클갑 받을 또, 받도록 할게요. 오늘 먹방 진행하고, 리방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테크리에게 형님께서 또 삼십일 킥뷰. 아, 형님, <laughs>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응? 형님, <laughs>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형님? 우리 야옹님께서 또 열 개 감사합니다. 야옹님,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 양 오진다, 근데 벌써 배불러. 응? 그래, 케빈이 일로 와. 한 입 줄게. 응? 케빈이 일로 와. 케빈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해. 우리 케빈이 아. 케빈이 아 해. 응, 아. 아, 깨, 이 새끼야. 뻥이야, 이 새끼야. 어느 안전에다가 이 주둥아리를 들이밀어. 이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가, 이 정신병자 새끼가. 한 대 더 맞아, 이 새끼야. 형님 식사하시는데, 아, 이러고 있어. 어? 엘렁이 한 입 줘? 아. 난 또 이렇게 여자한테 약해갖고. 아. 우리 엘렁이 새우 하나 주자. 응? 호빵맨님, 호빵맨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엘렁이 새우 하나 주자. 응? 일로와. 응. 엘렁이 아해. 엘렁이 아. 아라니까? 오빠 주는데 안 먹어? 오빠 주는데 안 먹는 거야, 지금? 아, 실망이 크네. 아.
야, 야, 새우가 꼬리든 다리든 머리든 대가리든 내장이든 다 그게 한 통속이고, 그게 새우가 새우고 뭐 도찐 개찐이지. 그걸 뭘 따져. 꼬리가 영양가가 더 많은 부분이야. 신갱이 줘? 신갱이? 어! 아니, 우리 태클이가, 어? 태클아, 백 점 너무 고맙다. 사랑해, 태클아. 너뿐이야. 두근두근. 우리 태클이가 백 점 지원 또, 아, 고맙다, 태클아. 사랑해. 음, 그래, 알겠어. <laughs> 형님의 자비에 감사드린다며 백 개나 통 크게, 어? 아, 내가 툰산타 덕분에 오늘 좀 행복해지려고. 유도 아니다. 유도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소곤소곤님께서도 또 오십 점 선물. 소곤소곤님 오십 점 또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소곤소곤님. 아니, 고니님, 소곤님, 정모 때 오실 거죠? 연락처 좀 보내주세요. 연락처, 그, 저 방송국에다가 연락처 좀 쪽지로 보내주세요. 어, 신갱이 주먹밥 하나 달라고? 신갱아 주먹밥 하나 달라고? 어, 신갱이, 아, 아, 어? 아, 아, 떨어졌다, 신갱. 아, 미안해, 미안해. 신갱아 줄라 그랬는데 떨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신갱아, 떨어져서 어쩔 수 없어. 음, 여기까지. 야, 조작 아니야. 조작 아니야. 대부련이 어서오고. 어. 정모 할 거야. 이번 주 토요일에 할 거야. 형 방송국에서 확인해, 테크라. 형 방송국에서 빨리 가서 확인하고, 저, 전화번호 형 카톡으로 보내. 아니, 저, 저, 쪽지로, 아프리카 쪽지로 보내. 우리 고니고니 소고님께서 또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요미 감사합니다. 서른세 개 별풍선 지원 감사합니다. 소고님. 음. 야, 아까 떨어뜨린 거 어딨냐, 근데. 아유, 한번 웃길래 했다가 책상 거지 됐네. 어, 이거 겉이 아주, 방금 튀겼는지 겉이 아주 그냥 눅눅해. 어.
면 다 먹었어. 좀 남겼어야 되는데. 응, 일루전이 어서와. 아우. 정모 이번 주 토요일날 합니다. 정모 이번 주 토요일날 해요. 방송국에서 확인하세요. 어우. 아우, 동치미. 어우, 야, 야, 야. 어우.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우리 팬분들, 정모 참석하실 분들은 피씨로 접속하셔갖고, 피씨로 접속하셔갖고 제 방송국에서 확인하세요. 형님, 이거 밥 세 공기 분량이에요. 세 공기 분량이에요. 못 먹어, 다 이거. 응? 음, 그래. 어, 오늘 이게 음료죠. 오늘 이게 음료예요. 아이, 맘 먹으면야 다 먹지. 근데 배가 부른데 억지로 먹는 건 그건 무식한 짓이야. 내가 푸드파이터 방도 아니고, 여기가. 이빨 다 썩어라님, 소여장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야. 야, 동치미 대박이다.
자, 여러분, 쪼꼬레 퍼레이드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소요씨가 시작으로 우리 신갱이와 이빨님께서 초콜릿 퍼레이드. 아, 우리 고니고니 소고님께서 또 오십 개 선물. 고니님 살라메연 고맙습니다. 고니님께서 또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마무리 딱 져주셨네. 어, 우리 또 친구들이 사랑스러운 우리 초콜릿 군단님들께서 초콜릿 이렇게 또 투척을 또 많이 해주셨고요. 소고님께서 오십 개 별풍선으로 마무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잘 먹었다. 아우, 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